근데 여기도 시그니처 높은 등급이 이거 괜찮아요.
네. 이것도 상당히 높습니다.
어, 맞아요.
예.
추가 옵션도 많이 붙었어.
자, 소개를 해볼까요?
응.
자, K 팔, 예, 이제 삼 점 오 GDI, 예, 삼 점 오 엔진 가솔린입니다.
그쵸?
자, 사륜 삼 점 오의 이제 사륜이면은 뭐 끝판왕이죠.
응. 어, 작정하고 만들었다.
예, 뭐 승차감 하면 뭐 코너링 하면 뭐 차량 핸들링 아우 좋죠.
아. 아.
시그니처 등급이고요.
네.
이십삼 년 팔월 <laughs> 키로수가 삼천 킬로미터, 길들이기도 하지 않은 거.
와, 근데 이거 어떡하지, 이거?
예.
야.
근데 대부분 이제 이게 호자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 차가 장기 렌트 차예요.
번호판.
자, 보통 이런 차들이 막 쓰는 차가 아니고 법인 장기나 일 인 장기 렌트.
음. 그쵸. 아.
자, 키로수가 왜 짧냐? 보통 경우수가 좀 여러 개 있는데 대부분 약간 이럴 거예요.
음.
사업체를 했다가 요게 좀 안 좋아졌어요, 그림이.
했다가
예, 빨리, 예, 빨리 처분을 해야 돼요.
그럴 경우가 많죠.
그래서 다시 뭐 반납, 뭐 위약금 반납을 하거나 또 일 인, 일 인이, 어, 개인 사업 때문에 장기 렌트를 많이 하시거든요.
그렇죠. 어. 네. 네.
했다가 또 좀 안 좋아졌어요.
<laughs> 빠르게.
예, 보통 좀 안 좋아지는 그림에 빨리 처분을 해야 될 수밖에 없는 뭐 취소를 위약금 물고 취소하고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이런 차들이, 어, 키로수 짧은 것들이 갓 나왔다가 뭐 여러 경우 때문에 들어온 경우가 좀 있어요.
다시 들어가. 어. 아, 좋습니다.
예, 참조해 주시고요.
네.
그게 정답은 아닙니다.
아, 그쵸. 대부분 이제 그런 경우의 수가 많다라는 거 말씀드려보면서 일단 삼 점 오 가솔린 모델 제원 자체가 빵빵하지만 사실 여기에 지금 시그니처 트림으로 옵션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네. 그렇죠.
뭐 옵션으로 따지면 솔직히 지팔십 제네시스 정도 안 돼요?
네.
옵션으로 따지면?
어, 그렇죠. 뭐 편의성을 봐 보면은 뭐 웬만한 뭐 고급 세단, 아, 고급, 어, 세단만큼, 예, 준하는 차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니까요. 어, 세단. 음.
뭐 당연히 뭐 전자제어 서스펜션 들어갔기 때문에 승차가, 예, 기아차라고 딱딱한 거 아닙니다.
맞아요. 그쵸.
승차가 좋고요.
아, 네.
어, 나중에 또 한번 안에 간단하게 보여드릴 건데 이 차도 마찬가지로 아주, 어, 옅은 우리 나니씨 입은 요 컨셉 느낌으로 아주 산뜻한 가을 느낌 나는, 예, 컬러가, 어, 있는 차입니다.
음. 요거. 아, 이번엔 요거다. 맞습니다. 케이팔에서 사실 블랙 시트를 선택하시는 분들은 진짜 거의 없다고 하시거든요.
네네.
안쪽으로 투톤 시트를 확보를 하시거나 아니면 그냥 브라운 시트를 까는 게 사실 나중에 되팔 때도 유리하다라는 말이 진짜 많아서.
그렇죠. 야, 이제 딜러 하셔도 되겠어.
<laughs>
차를 판매하셔도 될 정도로 너무 차에 대해서 이제 많이 아시거든요.
아, 근데 이제 옆에서 보고 배운 거죠.
예.
또 서당계 아니겠습니까?
서단계.
왈왈.
오케이.
예.
왈왈 서단계 삼 년이면 풍어를 읊는다.
<laughs> 읊어요, 읊어요.
예. 나중에 제 차 좀 팔아주세요.
<laughs> 그럴까요?
제가 소개해드리면 저 치킨 쿠폰 사드릴게요.
<laughs> 치킨 쿠폰을 <laughs> 주세요.
오케이.
사주지 마시고.
오케이.
좋습니다.
네.
자, 어쨌든 오늘 케이팔 아마 보실 것 같은데 지금 추가 옵션이 컴포트, 드라이브 와이즈, 전자제어 서스펜션, 에이치유디 스마트 커넥트.
네.
스마트 커넥트 이게 그거죠? 터치식 그 요건가?
그거랑 저기 그걸 거예요.
Outside door handle 요거 요거 들어가는 거랑, 그쵸?
예, 그거랑 저거 뭐지?
자, 갑자기 기억이 안 난다. 아, 제가 차가 워낙 많으니까.
자, 여기서 저거 그거라고 하고 기억 못하면 여기서 이제 기억력 나빠져요.
네. 네. 아, 저 기억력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기억을 여기서 끝까지 해내야 기억력이 좋아진대요. 이거는 진짜로.
다음에 기억하겠습니다. 자, 네, 괜찮아요.
아, 이러면 또 하나 깎여서 마이너스.
상관없어요. 어, 다시 카, 카탈로그 보면 되니까. 어쨌든 뭐 그만큼 기억을 못할 정도의 많은 옵션들이 들어가 있다.
<laughs> 네. 어, 아, 맞습니다.
예.
그러면은 보러 갈까요?
한번 안에 좀 볼까요?
좋습니다. 자, 들어오시면서 네.
예.
오늘은 개인적으로 K 팔, 그러니까 중고차에서 보실 수 있는 것 중에 주행거리 무시 못하는데 나는 오래된 차 싫어요. 어, 나는 연식 주행거리 많은 거 싫어요 하시면 딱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케이 팔 이 컬러가 어, 아마 그건 것 같아요.
너무 예뻐.
시그니처 컬러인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아주 세련된 어, 옅은 브라운 컬러가 적용이 되어 있다.
와. 그리고 그 앞쪽으로 한번 보시면은 약간 밤하늘에 별처럼 떠 있는, 야, 저거 지금 너무 예뻐.
어, 밤하늘의 별.
어, 어, 야, 이거 <laughs> 명동영화과 출신입니다.
아, 표현력 좋다. 어디 저기 뭐 국문학과 출신인가? 우리 나니, <laughs> 나니 호스트님. 네, 좋아요.
<laughs> 어, 안쪽으로 컨디션을 말할 필요 없습니다. 진짜 준신차급일 수밖에 없는 건 주행거리 삼천 대밖에 안 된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안쪽에 옵션 너무 많아서 나중에 차량 구매하셨는데 옵션 때문에 뭐가 아쉽다 이런 소리는 전혀 나오지 않으실 거란 생각.
네.
그리고 한 가지 더 저 뒤쪽으로도 살짝 한번 볼까요? 뒤쪽으로도? 뒤쪽으로도 살짝 오셔가지고 쭉 넘어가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뒤쪽으로 타시는 느낌으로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안쪽으로도 깔끔한 컨디션 유지 중이다. 그래서 오늘은 개인적으로 K 팔 지금 상위 트림에다가 주행거리 정말 안 됐고 완전 무사고 차량인데 사천만 원도 안 되게 가져가 보실 수가 있다 보니까 오늘 개인적으로 이 차량도 빠르게 나가지 않을까. 그렇죠? 자, 요렇게까지 저희 보여봐드리고 넘어갈까요?
네, 넘어가시죠. 아.
좋습니다. 어, 이게 야, 근데 이거 패밀리카로도 해도 상관없죠, 그죠?
어, 상관없죠. 충분하죠.
어, 어머, 안녕하세요.
네. 좋죠, 좋죠, 좋죠.
어, 뒤쪽으로도 <laughs> 저 왜 제 앞에 계세요?
네. 아, 뒤쪽으로도 보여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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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차, 이 차 넘어간다 안 했나?
나오세요. <laughs> 아, 자, 자, 아, 오늘 다 여기 케이 팔.
죄송해요. 넘어갈까요, 저 차로? 케이 팔 자 보셨어요?
자, 이제 마무리하고 가시죠.
네. 오케이, 마무리. 마음이 급했어.
어떤, 어떤 분들께 추천드릴까요? 삼 점 오.
자, 추천 포인트.
음, 음.
어, 저처럼. <laughs>
<laughs> 그러니까 뭐든 다 <laughs> 사장님 같은 분들께.
사실 오늘 전부 다 다 저, 저, 저처럼 같은 차들이 많아가지고. 예. 자, 케이 팔. 어, 나는 그랜저와 케이 팔을 고민하고 있는데, 아, 금액이 그랜저가 조금 더 비쌉니다.
네. 어.
솔직히. 예, 인정합니다.
아, 네.
자, 가성비 준대형 세단을 찾겠다.
네.
근데 옵션도 많고 난 무조건 가성비다.
아, 맞습니다.
케이 팔로 가시면 됩니다. 고민하지 마세요.
맞습니다.
네.
거의 삼천 대 주행거리 누가 앉았다가 그냥 바로 내린 수준이기 때문에 오늘 진짜 때묻지 않은 중고차에서 K 팔 가져가시게 되면 진짜 후회 없으실 거라는 생각.
그렇죠. 네.
근데 요것도 마찬가지 똑같은 주행거리 나오는 거 거의 없습니다.
네.
전화로 요로 요 번호로 문자 또는 전화를 주셔야지 여러분들이 상담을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아직 가속 페달에 발냄새도 묻지 않은 아주 따끈따끈한 준신차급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흙도 제대로 묻지 않은.
네.
자, 그러면은 넘어가서.